사막을 거쳐 돌아가는 길. 자존심과 헤어진 두려움은 두 안내자와 함께 여행을 계속했다. 그러나 두려움이 몹시 절뚝거려 천천히 걸어갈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두 안내자의 도움을 전보다는 훨씬 기꺼이 받아들였다. 그리고 놀랐던 마음이 서서히 가라앉자 다리의 통증도 멎었고 속도가 빨라졌다. 그러던 어느 날 길 모퉁이에 돌아섰을 때 두려움은 넓은 광야가 펼쳐져 있는 것을 보고 몹시 놀라고 당황했다. 보이는 것이라고는 한없이 널려 있는 사막과 모래 언덕뿐이고 나무 한 그루 보이지 않았다. 사막의 단조로움을 깨는 것이라고는 모래 언덕 위에 솟은 이상하고 높은 피라미드뿐이었는데 그것도 하도 오래되어서 색이 바래 있었다. 정말 무섭도록 황량한 전경이었다. 두 안내자가 밑으로 뻗은 가파른 길을 내려가자고 하자 두려움은 기겁을 하며 꼼짝 않고 서서 말했다. 거기로 내려가면 안 돼요. 목자님은 나를 높은 데로 부르셨어요. 올라가는 길을 찾아야 해요. 분명 내려가는 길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사막으로 내려가는 가파른 작은 길로 내려서며 따라오라고 조용히 손짓을 했다. 좌우를 보았지만 어쩔 도리가 없는 것 같았다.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아무데도 없었다. 그들이 서 있는 언덕은 절벽에서 갑자기 끊어졌고 바위 절벽들이 사방으로 병풍처럼 둘러싸 발 디딜 곳도 없이 깎아지른 듯이 서 있었다. 난 거기로 내려갈 수 없어요. 두려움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여 겨우 말했다. 거기로 가라고 하셨을 리가 없어요. 절대로. 목자님은 나를 높은 데로 부르셨는걸요. 이건 목자님 약속과는 전혀 달라요. 그녀는 그렇게 덧붙이고는 목청을 높여 절망적으로 목자를 불렀다. 목자님, 도와주세요. 목자님이 필요해요. 빨리 오세요. 어느새 목자가 두려움 옆에 서 있었다. 두려움은 울먹이며 말했다. 목자님, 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목자님께서 보내신 안내자들은 우리가 저 사막으로 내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높은 데를 등지고 말이에요. 정말 그래야 돼요? 네? 그렇지 않죠? 그 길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고 다른 길을 보여주세요. 약속하셨던 대로 높은 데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주세요, 목자님. 목자는 두려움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했다.
그 길이 맞다, 두려움아. 거기로 내려가야 한다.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목자님을 믿으면 높은 데로 데리고 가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저 길은 그곳과는 전혀 반대쪽으로 가는걸요. 목자님께서 약속하신 것과는 달라요. 아니다. 반대쪽이 아니야. 다만 최선의 결과를 위해서 연기하는 것뿐이지. 목자가 말했다. 목자의 말은 그녀의 가슴을 찌르는 것만 같았다. 두려움은 믿기 어렵다는 듯이 말했다. 목자님은 제가 저 길을 따라 사막으로 내려가고 그러고는 사막을 건너야 한다는 말씀이세요? 그럼 저 길이 다시 산으로 향하기까지는 몇 달이고 몇 해고 걸리겠네요? 목자님, 언제까지 연기할지 모르신단 말씀이세요? 목자는 연민의 눈길로 두려움을 내려다보기만 했다. 두려움은 그의 발 아래 무릎을 꿇고 쓰러졌다. 목자는 그녀의 소망을 아랑곳하지 않았으며 언제 다시 높은 데로 가게 될지 아무 약속도 하지 않았다. 끝없는 사막의 길이라고는 높은 데서 점점 멀어지는 그 길 하나뿐이었다. 목자는 조용히 대답했다. 두려움아, 너는 내가 겉보기에는 약속과 어긋나 보이는 일을 받아들일 만큼, 그리고 나와 함께 사막으로 갈 만큼 나를 사랑하느냐? 두려움은 여전히 그의 다리를 잡고 가슴이 터질 듯이 흐느꼈다. 잠시 후 그녀는 그의 손을 잡으며 젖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저는 목자님을 사랑해요. 제가 목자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잘 아시잖아요. 눈물을 보여 죄송해요. 약속과 다른 사막의 광야일지라도 목자님께서 원하신다면 함께 가겠어요. 왜 그래야만 하는지 설명해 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목자님께선 제 사랑을 알고 계시니까요. 그리고 저를 위해 무엇이든 원하시는 대로 선택할 권리가 있으시니까요. 때는 이른 새벽이었다. 조용히 펼쳐진 사막의 하늘에는 초승달이 떠있고 그 주변에는 새벽별이 보석처럼 반짝이고 있었다. 그곳 산에서 두려움은 자신의 첫 제단을 쌓았다. 목자 옆에 있는 깨진 바윗돌들을 조그맣게 쌓은 다음 제단 위에 자신의 떨리고 반항하는 의지를 올려놓았다. 어디선가 작은 불꽃이 날아왔고 잠시 후 제단 위에는 잿더미만 남았다.
처음에는 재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목자가 가까이 가보라고 하여 가보니 재 속에는 돌멩이가 흔히 보는 검은 조약돌이 하나 있었다. 그것을 간직해라. 내가 쌓은 이 제단을 기념하고 그 의미를 생각하기 위해서다. 목자는 부드럽게 말했다. 두려움은 재 속에서 돌을 꺼내면서 이런 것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죽을 때까지 그 제단을 잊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 첫 번째 항복의 아픔을 어찌 잊을 수가 있을까. 그녀는 목자가 준 작은 주머니에 조심스럽게 그 돌을 집어넣었다. 그리고 그들은 사막으로 내려갔다. 첫 발을 내디디면서 두려움은 커다란 기쁨과 위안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다. 목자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슬픔과 고통만이 길동무가 아니라 목자도 함께 있었다. 길을 내려가기 시작했을 때 목자는 두려움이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노래를 불렀다. 그 노래가 어찌나 정답고 위로가 되던지 모든 고통이 사라졌다. 그 노래는 적어도 목자가 왜 모든 희망을 연기해야만 하는지를 말해주는 것 같았다. 나는 누이, 나의 신부는 울타리 두른 동산이요 봉에 둔 샘이로다. 이 낙원에서는 석류 같은 맛있는 열매가 나고 온갖 향나무도 나고 온갖 그윽한 향료도 나는구나. 북새야 일어라, 마파람아 불어라. 나의 사랑하는 임이 동산에 오시어 달콤한 열매를 따먹도록 내 동산의 향기를 퍼뜨려라.